이 game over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이 초등학교 1학년이었던 저는 오락실이라는 곳에 많이 갔습니다. 지금은 오락실은 많이 없어졌지만 이 돈만 있으면 이 오락실에 달려갔던 그 개구장이었습니다. 오락실에 있는 이 게임에는 100원으로 끝판을 깨는 그 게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오락실에 있는 시간이 많이 있었습니다. 얼마큼 제가 그 게임을 좋아했냐면 그 아버지의 호주머니 속에서 돈을 훔쳐서까지 게임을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을 하다가 이 game over라는 그런 그 문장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목숨을 잃어서 이제 할 수 없을 때 game over라는 자막이 나옵니다. 근데 이 뜻은 바로 종료, 끝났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혈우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의 인생은 끝이 난 인생입니다. 야이로의 딸 12해를 혈우증으로 앓아온 여자, 또 디매오의 아들 38년 된 그런 베데스다 병자 모두 병을 치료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희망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들만 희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희망의 삶으로 살아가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 나의 마음이지 않습니까? Game over, 끝난 인생으로 살아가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이 혈우증이라는 것은 레위기 15장 25절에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날이 간다든지 그 유출이 그의 불결기를 지나도 계속되며 그 부정을 유출하는 모든 날 동안은 그 불결한 때와 같이 부정한 즉 혈루증은 부정한 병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동원해서 이 혈우증을 치료하고 싶었지만 이마저도 다 허비하고 아무 효과가 없었습니다. 이 여자가 생각한 그 고난을 피하기 위한 최고의 방법이었습니다. 자신이 생각한 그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이 혈우증이라는 병을 나을 줄 알았는데 계속해서 나에게 이 혈우증이 있다면 여러분이라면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고난 중에 최고의 고난이 아닐까요?
끝난 인생이 아닐까요? 그 안개 낀 모습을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모습이 안개 낀 모습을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안개 속에서 아무것도 안 보일 때 결국에는 내 자신한테 찾아오는 그 고난에 무너져 버립니다. 이 혈루증으로 앓고 있는 여인도 이 혈루병 때문에 포기할 수도 있었습니다. 악화되는 그런 상황에서도 포기하는 마음이 더욱더 있었을 것입니다. 고난을 받지 않고 얼마든지 잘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힘든 고난을 주시는 것일까요? 고난 때문에 그 game over, 그 끝난 인생으로 몰아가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서 자신이 내가 하나님이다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누구시냐는 것입니다. 이사야 41장 10절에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 창세기 3장에는 아담과 하와가 바로 하나님께 죄를 짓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하와의 질문으로부터 죄가 바로 사람에게 들어오게 됩니다. 창세기 3장 2절과 3절에 보게 되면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여기에서 중요하게 보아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아담과 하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2장 17절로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의 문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합니다. 불순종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뱀의 유혹으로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사실을 믿고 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서 이 죄라는 것이 사람에게 들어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보신 후 아담과 하와의 인생의 끝을 내버리셨습니다. 창세기 3장 23절과 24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죄를 지어서 그 끝난 인생이 되게 그냥 놔두셨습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를 바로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이 바로 창세기 9장 12절과 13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아멘. 이 Game Over 밑에는 continue라는 그런 단어가 이렇게 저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이 100원을 게임기 투입구에 넣으면 계속해서 그 게임을 이어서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을 주시지 않는다면 사람 모두는 끝난 인생입니다. 게임기 이 투입구에 100원이라는 동전을 넣는 순간 게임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구원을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혈우증으로 앓아온 이 여자는 바로 무리들 속에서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사람들이 싫어하는, 사람들이 부정하는 바로 혈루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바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습니다. 지금 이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의 인생은 벼랑 앞에 있는 낭떠러지에 떨어져야 하는 인생입니다.
무리들 틈에 끼어 예수님께로 나아간다는 것이 정말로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지만 포기하지 않고 바로 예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이 여자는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고 사람들에게 떠밀려 바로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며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께로 나아가 마침내 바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습니다. 그러므로 힘들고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포기하는 것은 바로 믿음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중요한 것이 바로 예수님의 옷에 손에 대어서 그 혈루증이 나은 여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거는 그 12해를 바로 혈루증으로 앓아온 그 한 여자에게 찾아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만일 이 여자에게 이러한 고난이 없었다면 이 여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니, 조금 고난을 경험한다 하다가 좋은 의사를 만나서 고침을 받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예수님에 대한 그 소문을 들었어도 아무런 그런 관심을 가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평범한 그런 인생 속에서 적당하게 그 인생을 즐기다가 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여자는 건강도 물질도 사랑하는 가족도 외모도 잃어버렸기 때문에 예수님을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거기에는 그 여자에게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밖에 없었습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로부터 버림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누구와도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외로운 여자였기 때문에 바로 예수님을 유일한 소망으로 믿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소망이 사라졌기에 절망의 끝자락에 있는다 할지라도 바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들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12해를 그 혈루증으로 앓아온 여자를 끝난 인생으로 그냥 마구잡이로 모는 것입니까? 절대로 아닙니다. 30절 말씀에 보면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제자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여자가 자신의 옷자락에 손을 댈 줄 알았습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는지 이 여자의 믿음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여자는 두려워하며 떨며 자신의 옷자락에, 바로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었다고 고백을 하기 시작합니다. 여자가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바로 고난을 이기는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여자의 믿음을 보고서 34절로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혈루병 여자처럼 모든 것을 잊어버렸습니까? 건강도 자신감도 용기도 물질도 가족도 사랑하는 사람도 다 잊어버렸습니까? 살아갈 용기마저 잃어버리셨습니까? 하지만 포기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내 속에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고난은 끝, 바로 game over가 아닙니다. 마귀는 언제나 우리를 향해서 이제 너는 끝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시 34절 말씀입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이 바울 역시 고난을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말씀 고린도후서 11장에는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또 동족의 위험과 이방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누군지 이 고난을 통해서 실족하게 되면 삶이 힘들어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삶이 힘들어지면 약한 것을 찾지 않습니다. 강한 것을 찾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고린도후서 12장 30절로 고백하는 것을 보았을 때 저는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내가 부득불 자랑하지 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고난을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는 강한 것을 더 자랑해서 고난을 이겨내려고 합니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여자도 자신에게 찾아온 그 고난을 이기기 위해서 많은 의사에게도 찾아보고 자신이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지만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더 약화되면서 악화되면서 포기하려는 찰나 바로 이 시간에 이 여자는 예수님을 지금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있어서 이 고난은 곧 믿음의 시작입니다. 고난이 다가오는 순간 모든 사람들은 끝이라고 생각할지라도 고난은 바로 예수님을 붙들 수 있고 바라볼 수 있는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난이 바로 하나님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에게나 넘어지는 순간이 있기 마련입니다. 만일 넘어진 것이 바로 끝이라면 이것은 절망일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끝난 인생입니까? 포기해야 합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망에서 희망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다윗을 구렁텅이로 몰지 않으셨습니다. 혈루증 여자를 구렁텅이로 몰지 않으셨습니다. 가만히 냅두시지 않았습니다. 이 여자의 믿음을 보기 시작하십니다. 여자가 자신에게 있었던 그 혈루증을 바로 내려놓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때서야 비로소 여자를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거친 길, 험한 산이 내 인생에 너무나 많습니다. 내 삶에 고난이 온다고 해서 절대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나를 붙잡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거친 길 위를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내 앞에 문제가 있고 벽이 생긴다 할지라도 그 빛 되신 주님의 손이 나를 붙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